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한성우 교수님의 책 말과 글의 풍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국어학자로서 30년 넘게 직접 발로 뛰며 모은 정말 생생한 언어 이야기거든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뭐 문법 규칙 이런 게 아니고요. 진짜 우리 주변, 거리나 특정 장소에서 실제로 쓰이는 말과 글, 그걸 이제 언어 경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아, 언어 경관이요?
네, 제주도부터 저 멀리 뉴욕까지 그 풍경들을 들여다보는 거죠.
흥미롭네요. 그럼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제주도로 가보죠. 책에 보니까 육지에선 사라진 옛날 소리, 그 아래아 발음 있잖아요.
네네, 아래아.
그게 제주에 남아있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말을 물이라고 한다거나 닭 울음소리도 갓고닭 이렇게 듣는다고요.
그렇죠. 그게 참 재미있는 지점인데, 근데 저자는 이게 그냥 사라져가는 옛것으로만 보는 시각에는 좀 반론을 제기해요.
아, 그래요? 어떤 점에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주분들이 요즘 물을 뭘 이렇게 표준어처럼 발음하기도 하거든요.
네.
이걸 보고 아, 제주어가 사라지는구나, 표준어에 먹히는구나 이렇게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렇죠. 안타깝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것도 제주어 나름의 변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표준어랑 섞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아, 그러니까 박물관의 유물처럼 고정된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 변화하는 그 모습 자체가 제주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네. 오히려 그 변화를 살아있는 증거로 보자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제주분들은 사실 표준어도 잘 쓰시니까 이중언어 화자로서 소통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아하.
무태것, 그러니까 육지 사람들은 못 알아들을지 몰라도 그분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살아 움직이는 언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시각을 좀 다르게 할 필요가 있겠네요. 자, 다음은 좀 뜻밖의 장소인데요. 당구장입니다.
아, 당구장. <laughs> 네.
예전엔 약간 좀 불량한 느낌? 그런 이미지도 있었는데 여기서 쓰던 말들이 우리 일상에 꽤 많이 퍼져 있다는 게 재밌어요. 쫑이나 삑사리 같은 거요.
네, 맞아요. 쫑은 원래 공 부딪히는 소리인데 뭐 약속이 쫑났다, 일이 쫑났다 이렇게 뭔가 무산되거나 끝날 때 쓰잖아요.
네, 많이 쓰죠. 그리고 삑사리는 원래 큐 미스, 공 잘 못 치는 소리에서 온 건데 이게 뭐 노래 부르다 음 이탈하는 거나 아니면 그냥 일상적인 실수 전반을 다 가리키게 됐죠.
심지어는 봉준호 감독 덕분에 외국에서도 알려졌다면서요.
아, 네. 프랑스 영화 잡지에서 삑사리의 예술, L'art du 삑사리 이렇게 소개가 되기도 했어요. 예술의 경지까지 오른 거죠.
이야, 정말 대단한 출세인데요.
원래는 일본어 잔재라고 막 없애라고 했던 말들 아니었나요?
그랬었죠. 근데 이게 보여주는 게 언어라는 게 위에서 규범으로만 딱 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실제로 쓰면서 필요에 따라 퍼지고 의미도 변하고 그렇게 살아 움직이는 거죠.
그 생명력이 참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요즘은 또 재밌는 게 당구계 안에서 끝토름이라든지 뒤돌, 앞돌 이런 우리말 용어를 새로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요. 외국 선수들도 이런 한국식 용어를 배워서 쓴대요. K당구랄까요?
오, K당구 용어까지 언어 풍경이 계속 바뀌네요.
그렇죠. 계속 변화하는 거죠. 자, 마지막 장소는 더 멀리 가봅니다. 뉴욕 맨해튼의 코리아타운이요. 여기 간판들 얘기가 나오는데 정말 그야말로 짬뽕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언어 혼합 현상이 아주 잘 드러나죠. 예를 들면 더 큰 집하고 옆에 로마자로 THEKUNGIP 이렇게 쓰거나
치맥을 그냥 CHIAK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네, 또 그리운 미스 코리아 <laughs> 이런 식으로 영어랑 한국어, 심지어 로마자 표기까지 막 섞여 있잖아요.
이런 걸 보면 좀 우리말이 오염되는 거 아닌가 걱정하는 시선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책에서는 이건 좀 다르게 보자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한국어랑 한글이 세계 속에서 실제로 소통하고 적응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K컬처가 퍼지면서 우리 언어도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순수성만 너무 따지기보다는 실제 사용되는 모습에 주목하고 좀 열린 마음으로 볼 필요가 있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네. 고정된 규칙보다는 우리 삶 속에서 계속 변화하고 적응하는 살아있는 존재로 언어를 봐야 한다는 거죠.
오늘 말과 글의 풍경 덕분에 제주부터 뉴욕까지 정말 다채로운 언어 여행을 한 기분입니다. 교과서에서는 볼 수 없는 생생한 모습들이었어요.
네. 소래포구 상인들의 외침이나 뭐 옛날 다방 메뉴판, 병원에서 쓰는 말, 야구장 응원 후호까지 책에 나오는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시대의 언어 풍경인 거죠.
맞아요. 결국 우리가 그 언어의 주인이고 또 그 풍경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쓰는 말과 글에 좀 더 애정을 가지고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말과 글의 풍경은 어떤 모습인가요? 오늘부터 일상에서 만나는 간판이나 대화에 조금 더 귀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 아마 생각지도 못한 재미나 어떤 통찰을 발견하실지도 모릅니다.